어우, 좋은 밤이에요 여러분. 세 시 일어나가지고 준비하고 밥 먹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이따가 이십오 분쯤에 모여서 음, 할 겁니다. 아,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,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제가 어, 들떠 보인다고요? 긴장해서 그래요. <laughs> 제가 원래 긴장을 잘 안 하는데 이제 안 하다가 딱 코앞에서 긴장한 다음에 약간 실전파거든요. 어, 근데 잘 안 될 것 같네. <laughs> 씨발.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려 한다고요? 별로 안 떨리는데? 안 떨리는데요? 안 떨리는데요? 안 떨리는데요? 안 떨리는데? 안 떨리는데? 안 떨리는데? 안 떨리는데? <laughs> 하, 조용히 하세요. 담배 좀 피고. <laughs> 빡치니까. <laughs> 긴장했냐고요? 아니에요. 전 프로니까요. <laughs> 씨벌. 프로 다 죽었네. <laughs> 조용. <laughs> 조용!
후원이 접수되었습니다.
어!
아버지 화이팅.
<laughs> 프로 고양이님이 만원 줘서 너무 좋아. 어, 긴장이 눈 녹듯 사라졌네요. 기모리. <laughs> 열 시 삼십 분 이후로는 어, 잠깐 어, 김은빈 씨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또 멋있는 모습 하나 보여줘야겠구만 또. 아, 여기 낯설 거야. 어, 은빈이 오빠 간다. <laughs>
이 뭔 개소리야!
사람들 오면 쪼그라드는 거 아니냐고요? 근데 나는 긴장을 되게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실전에 강한 편이에요. 난 막상 무대 올라가면 난 별로 안 떨리더라. 막 무대 올라가고 발, 발발 떨거든. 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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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러는데 올라오면 얌전히 있더라. 막 대학교 다닐 때도 막 엠씨 하고 그럴 때도 가기 전에 막 <laughs> 이러다가 가면은 얌전히 하더라. 지금 떨리냐고요? 네. <laughs> 팬미팅 때랑 크로스돼서 그때도 엄청 떨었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잖아요. 시불. 진동벨이냐고요? <laughs> 진짜 가습기를 트니까 아, 목이 살아나네. <laughs> 아, 그래서 너무 목이 아픈 거야. 근데 오늘은 다행히도 중요한 날인데 컨디션이 좋아서 어, 기분이 좋습니다. 가습기를 한, 한 사십팔 시간은 지지고 있었더니 촉촉해졌네요. 가습기 그냥 이렇게 코 대고 그냥 이러고 있었지 뭐. 그래서 오늘 목 컨디션이 좀 기모찌하기 때문에 어, 한번 열심히 어, 해보도록 어, 하겠습니다. 네, 뭐 그렇다고요. 음, 네, 조용히 하세요. 빡치니까. <laughs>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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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로 안 남았똥. <laughs> 어떡해, 별로 안 남았똥. 어떡해, 어떡해. 벌써 십육 분이야. 어떡해, 어떡해. 저 쪼달리니까 화장실 좀요. <laughs> 어, 괜찮아요. 네. 괜찮다고요. 어? <laughs> 얘들아, 진정해. 얘들아, 좀 진정 좀 해. 왜 그래, 왜 그래. 왜 그래, 아마추어 같이. 어? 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나만 진정하면 된다고? <laughs> 아, 이십 분이야? 나 물 마시는데 왜 텀블러가 떨리지? <laughs> 입술이 이러는데? <laughs> 텀블러가 진동하는데? 진동 기능이 있었나? 텀블러가? <laughs> 물 자동 섞기 가능해요. 조용히 하세요. 떨어지기 시작하는 꽃잎들 그 사이에 바람 한번 쐬어보셨나요? 단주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. 말 잘못하는 거 아니냐고? 음, 평소에 내 방송하는 것처럼만 안 하면 되지 않을까? <laughs> 그러지만 않는다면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하, 디코방 들어가 있어야겠다. 이거 손 떨려서 못 들어갈 것 같으니까 미리 들어가 있어야지. 연장자가 먼저 가 있는 거라고요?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어, 뭐야? 여, 여, 여보세요? 아, 예, 언제 들어오셨지?
아니.
어, 안녕하세요. 짜자잔.
입니다.
저희, 어, 어, 저희 방에서만 비밀이었던 <laughs> 미모에 숨겨진 조제님을 <laughs> 소개합니다.
짜자잔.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조제면서 미니문입니다.
네.
<laughs>
네. <laughs> 네.
우리 방도 지금 미모의 스트리머가 모짜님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
아, 보는 눈이 좀 있으신 분들이네, 역시.
네. 네, 여기 미모의 모짜님이십니다.
음. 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
네. <laughs>
오 분 남았어요.
음, 그러게요. 저 지금 떨려가지고 방금 텀블러로 물 마시는데 텀블러가 떨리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, 뭔가 했는데 <laughs> 그래도 막 텀블러 막 어, 이러는 거야.
어, 저도. <laughs>
그래서 이게 뭔가 했는데 음.
저는 지금 너무 떨리, 이렇게 떨릴 줄 몰랐거든요.
저도요. <laughs>
<laughs> 저 방송 키고, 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고 되게 멀쩡하게 말했는데, 딱 트수들이 벌써, 헉, 왜 이렇게 긴장한 게 목소리에 티가 나죠?
어, 네. 네.
바로 이러시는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혹시 그 얘기 들으셨나요?
어, 네.
목사님도?
네. 말이 왜 이렇게, 말이 왜 이렇게 빠르니에요.
아, 역시.
<laughs>
음, 안녕하십니까?
어, 저는, 어, 그래.
아이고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자, 뭐지, 이제 지금 저희가 좀 일찍 모인 게 그 사운드 조정을 위해서니까, 자, 각 방
음.
음.
네.
투수분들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자, 가, 모짜님 목소리가 좋으시고, 아, 그거는 <laughs> 알아요.
불개님 올려드리고. 아, 어, 불개님 올려드렸습니다.
아, 오케이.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
네.
그쵸?
네. <laughs> 어, 예.
아, 이, 이게 뭐라고? <laughs>
<laughs> 아, 주동아리야. 주동아리야, 가만히 있어봐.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야?
이게 뭐라고?
주동아리야, 가만히 좀 있어봐. 자, 벌써 이 분이 남았는데, 음, 음,
음, 이 분.
오늘 뭐 처음 하는 거니까 조금 뭐 서툰 부분 있어도 다들 이해해 주시면.
음. <laughs>
<laughs>
좀 서툴 수 있는 부분 양해
<laughs>
네, 양해 좀
바랍니다.
부탁드립니다. 네.
부탁드립니다.
제가 또 기술팀이 없어가지고 불개님이 하시는, 하시기 때문에, 네.
네.
<laughs> 다, 다
불개님 오늘 할 일 진짜 많아요. <laughs>
이십구 분이니까 슬슬 준비합시다.
네. <laughs>
화이팅.
아, 아, 화이팅. 어, 화, 화, 화이팅.
화이팅.
자, 시작하겠, 시작, 아, 하죠? <laughs>
오케이.
시작합시다. 좋아요.
살살 들었지? 어, 오빠가, 형님이 각 잡으면 이런 사람이야. <laughs> 시작 삼십 분까지 덜덜 떨었던 사람. 그냥, 걱, 그냥, 걱정을 했던 거지. 걱정해서 긴장한 거지, 뭐. 어, 걱정해서. 잘 될까? 재밌을까? 그래서 걱정을 했던 거지. 괜찮아요. 안 떨렸냐고요? 나는 오프닝 끝나자마자 안 떨렸어. 어, 오프닝 딱 시작하고 오프닝 한, 한 둘째, 주, 두, 둘째 줄 들어갔을 때부터 안 떨렸어요. 근데 진짜 라디오가 그러니까 다 말씀도 되게 재밌게 잘하시고 다 목소리도 좋고 이래가지고 아 이거 뭐 라디오가 너무 아 이거 다 그러니까 다들 되게 열심히 준비하셨거든요. 불개님도 이제 노래 그것 때문에 이게 원래 스믹으로 하기로 했는데 스믹하면 우리 목소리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 디스코드에 그 방송하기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튼 거거든. 직접 다 트신 거거든요. 직접 그 유튜브 볼륨으로 fade in out 하신 거라니까? <laughs> 이게 뭐 프로그램이 있는 게 아니에요. 직접 하신 거야. 그러니까 약간 나랑, 나랑 문님이 그 전체적인 큐시트나 그런 틀 같은 거 하고 이제 불개님이 방송에 관련된 뭐 음악이나 그런 기술, 뭐 디코방 파시고 그런 거 이제 하신 거고. 나 아무 생각 없었는데 그래도 말 잘했다. 나라는 사람 칭찬해. 어, 그 은빈 잘했다. <laughs> 좋댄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사연을 듣고 바로 얘기해야 되니까 난 되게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나오더라고. 그래서 다행이었어요. 말, 말이 말을 못할까봐. 김은빈 씨요? <laughs> 아, 맞습니다. 어, 약간 입금 후 아빠라고요? 그치. 아, 말했잖아요. 이 비즈니스라는 게 말이야, 얘들아. 어? 야, 내가 씨 말을 이렇게 하면 라디오가 됐겠니? <laughs> 라디오가 됐겠냐고, 이 사람들아. 안 돌아가지. 아, 그랬군요. 아, 정말. 아, 그랬구나. 이렇게 해야지 진행이 되지. 아, 그래요? 아, 그렇구나. 이러면 이게 되겠냐고? 이거 안 되지. 딸기딸기 거리는 나로 돌아오라고? <laughs> 노래 꺼놨거든요. 딸기 딸기 또로롱 딸기 딸기 또로롱 또로롱 딸기 딸기 그거 아니야. 딸기 딸기 또로롱 딸기 딸기라니까. 어. 음, 은비님은 두 시간에 라디오를 마치고 퇴근하셨습니다. 또 언제 오신대요? 그러게요. 언제 올까요? <laughs> 언제 올까요? 왜 이렇게 빨리 갔냐고요? 아니, 많이 누렸잖아요. 좋은데 가셨네? <laughs> 그래, 이런 사람인 줄 모르겠지. <laughs> 저쪽 방 분들은 아마 이런 사람일 줄 모르겠죠? 몇 분 전만 해도 어? <laughs> 외로웠을 그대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러던 사람이 <laughs> 하다! 이러고 있으니까. 갯모애가 더 매력적이라고요?
맞아요. 앙.
네, 아무튼 어, 처음 첫 어, 불자조의 스며든다 라디오는 여기까지였고요. 모두 좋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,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